내 계명은 이것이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은요, 너희가 성도들을 향한 서로의 그 뜨거웠던 그 사랑을 주일을 기다리며 목사님을 만나길 원하고 성도님들을 만나길 원하고 전도사님을 만나길 원하고 우리 소그룹원들을 만나길 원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격려하고 함께 기도하며 서로 뜨겁게 포옹했던 그 사랑을 다시 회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2025년 시작하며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나 잘해왔던 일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가장 본질적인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서로를 사랑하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를 사랑하는 Embrace. 우리가 말로만 Embrace Jesus, Embrace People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기에 우리 형제자매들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먼저 embrace하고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에 가장 먼저 이 시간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사랑하지 못했던 것을, 원망하고 비난했던 것을, 알면서도 모른 척했던 것들을, 내가 지금 열심히 바쁘고 열심히 사역하고 이거 잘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괜찮겠지라며 모른 척했던 것들을 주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우리 모든 사역들이 멈춰도 좋으니, 우리가 지금까지 잘해왔던 것들을 잠시 잠깐 멈춰도 좋으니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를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는 공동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회개하는 자들 가운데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의 영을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